듣기 싫은 말도 들어야 삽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라못은 길르앗 지방 동북방의 중요 요새지입니다. 이 지역은 고원지대로서 골짜기마다 물이 많고 포도와 올리브가 잘 자라는 비옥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타 부족과의 접경에 위치한 관계로 자주 분쟁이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아람 왕 르손이 솔로몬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한 이후 이 지역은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의 주요 분쟁 지역이 되었습니다. 길르앗 라못을 아람에게 빼앗긴 것은 이스라엘로서는 천추의 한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아합은 아람에게서 다시 길르앗 라못을 되찾아오고 싶었으나 이스라엘 단독으로 아람을 상대하기에는 너무 벅찼습니다. 그래서 유다와 함께 공동전선을 펴려 하였습니다. 이스라엘과 동맹관계였던 유다는 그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은 비록 정치적 판단에 있어 길르앗 라못 공략의 필요성을 공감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물어보려고 하였습니다. 아쉬운 것은 그가 구체적 전투 상황을 하나님께 물어보기 전에 아합과의 군사 동맹 여부 자체에 관해 물어보았으면 더 좋았을 것입니다. 아합은 선지자 400명을 모아서 이 싸움을 싸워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들은 싸워야 한다고 말했는데 이는 그들이 왕의 정책에 언제나 동조하는 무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러한 달콤한 예언에 대하여 석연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이들 말고 다른 선지자가 있는지 아합에게 물었습니다. 아합은 미가야를 언급하였는데 그는 아합의 주된 비판자였습니다. 미가야는 아합에게 종종 교훈과 경고 그리고 권면과 같은 듣기 싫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아합에게 은근한 책망이 섞인 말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 좋든 싫든 하나님의 말씀 자체로서 존중되어야지 듣기 싫은 말을 한다고 외면해서야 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상대로 미가야는 전쟁에 나가지 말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아합은 미가야의 경고를 무시하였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이 전쟁에서 죽고 맙니다.
저와 여러분은 듣고 싶은 말만, 듣기 좋은 말만 듣나요? 아니면 듣기 싫은 말도 들을 줄 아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버리고 겸손함과 지혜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저의 생각과 의견에 동조하지 않고 바른 소리를 하는 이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에게 쓴소리를 아끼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